기억에 남는 한화 경기 우선은 김동영 기자님 좋았던?
어제 경기요.
어제 경기, 번트 쓰리런 미치지 않았냐고.
맞다 맞다. 맞다. 맞다 맞다.
앞에 그 어떤 경기보다 귀한 경기 아니었을까요? 저는 어제 경기가 그렇다고 보는데.
맞다 맞다.
네. 그러니까 뭔가 김경문 감독님이 오시고 한 달이 조금 더 이제 어제로 딱 한 달째 되는 날이었잖아요. 뭔가 될 듯 될 듯 안 되는, 그러니까 승률 5할은 하는데 더 올라가지는 못하는, 애.
기대치가 있으니까. 예.
이거 차도 큰일 나겠다 싶은데 어제 딱 시원하게 이겨주면서 어제 경기가 좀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장은상 기자님은 어땠습니까?
저는 뭐 한화가 가장 행복했을 때로 또 시계를 돌려봐야죠.
언제입니까?
언제예요?
3월로 갑니다.
맞아요.
3월 29일 KT와의 경기였죠. 류현진 선수가 잠실 개막전 안 좋았지만 그날 KT 상대로 대전 홈에서 잘 던지고 임종찬 선수가 9회 말 끝내기.
맞아.
그 다음에 그날 오셨던 회장님의
근데 회장님, 와.
아,
그 경기가 왜 저는 의미가 있냐고 생각하냐면 연승도 당연히 연승인데 회장님의 스탠스가 바뀐 경기예요. 그 경기가.
어?
회장님이 경기를 즐기는 그림이 많이 나오진 않았었어요.
그치.
그 경기가 너무 재밌었는데다가 회장님이랑 같이 막 이렇게 막 회장님 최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되게 기분이 좋아지신 거지.
회장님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이렇게.
그러면서 이제 점점 경기도 많이 보러 가시고 대전에도.
되게 재밌어 하시는 느낌이야, 요새는.
좋아요.
같이 막 파도도 따고.
네.
김승연 회장이 야구단 오너로서 운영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막내 아들한테 거의 다 넘겼거든요. 그래서 정말 즐기는 것 같아. 그냥 나 어차피 내 지분도 한 10% 있겠다.
근데 경기 자체도 연승을 계속 그 이후로도 좀
그치.
맞아요.
했고 하니까.
네.
장하나 좀 기억에 남는 좋았던 경기?
저는 문현빈 선수가 번트 이제 스퀴즈를 처음으로 되면서 한화가 변화된 야구를 처음으로 보여주기도 했었고, 그리고 모든 이제 김경문 감독님이 이제 부임하시고 나서 약간의 팔짱을 키웠던 팬들도 그 이후로 이제 모두가 김경문 감독님을 사랑하게 되었던 <laughs> 문며들었던 이제 그 딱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경기거든요.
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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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네. 음, 음.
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어제의 경기까지 이제 딱, 아, 한화가 요런 야구를 할 수 있게 됐구나 라는 걸 좀 느끼는 경기가 된 거죠.
그치.
그 게임 끝나고 다음날 기사에 드디어 작전을 한다.
오, 그러니까 그게 되게 이슈가 많이 됐어요.
<laughs>
아니요, 문현빈 선수가 클러치 상황에서 조금 확률이 조금 아쉽긴 했었거든요.
아, 그치.
근데 그 상황에서는 완벽하게 해냈기 때문에 본인도 좀 짐을 덜어내고 좋았죠, 여러분.
그러니까요.
그리고 북일 났잖아. 얼마나 그림 좋아. <laughs>
저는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청주에서 류현진 쾌투했던 날.
아, 맞아, 맞아.
스윙 삼진! 12년 만에 찾은 이곳 청주구장에서 몬스터 류현진의 위용을 마음껏 과시했습니다.
명경기가 많아요.
명경기다.
왜냐하면 가장 이사 한화를 잘 또 대표할 수 있는 경기 중에 하나다. 그가 돌아왔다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경기.
그쵸?
예.
한화가 참 사람 미치게 하는 경기를 많이 합니다.
그니까.
얘기를 하니까 되게 지나고 보니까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, 되게 그때는 힘들었었는데.
그럴게요.